자, 장관님, 공수처장은 법무부 장관의 부하입니까?
핵심이고 왜 수정관실이 개입을 했다면 왜 개입하게 됐는지에 대한 말씀입니다.
자, 장관님, 공수처장은 법무부 장관의 부하입니까? 작년 이맘때, 네, 말씀이 안 되다니요.
그 말씀도 안 되는 질문 하지 마십시오. 그렇게.
작년에 추미애 장관이 검찰총장은 부하라고 몇 번을 그 자리에서 얘기하셨어요.
제가 그렇게 아니라고
부하라는 말 때문에 얼마나 우리가 저기 여러 가지 질의를 했는데 말씀이 안 됐다고 그러십니까? 박범계 장관님 제 앞쪽에 앉으셨었잖아요. 그렇죠?
공수처장을 제
자, 공수처장은 법무부 장관의 부하입니까? 네, 국민의힘 조수진 의원입니다. 어제 국회 정치 분야 대정부 질문이 있었습니다. 아, 정부 측의 답변을 아주 잘 들었습니다. 우선 고발사주 의혹과 관련해서 윤석열 전 검찰총장이 핵심 수사 대상이다. 이렇게 단정적으로 답변이 나왔습니다. 마침 그 답변자가 이 자리에 계시네요. 장관님 반갑습니다. 네, 어제 윤석열 전 검찰총장을 핵심 수사 대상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굉장히 그 단정적으로 얘기를 해서 깜짝 놀랐는데요. 근거가 뭔가요?
문무일 우리 저 조수진 의원님 아마 문무일 검찰총장 잘 아실 겁니다. 그때의 범정에서 수정으로 바꿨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조직 개편을 했고요. 에, 그런데 여전히 수정관 체제임에도 불구하고 윤석열 검찰 전 검찰총장이 검찰총장으로 부임하면서 어, 지금 문제의 핵심 인물인 손준성 검사가 수사정보정책관이 됩니다.
자, 그 장관님, 핵심 수사 대상이라고 한 거는 뭔가 나온 거죠, 증거가?
그러면서 벌어졌던, 벌어졌던 일들, 판사 사찰 문건이라든지 이번 고발 사주 의혹 문건이라든지 또
증거가 나온 것이죠? 장관님, 장관님, 문무일 전 검찰총장까지 뭐 거슬러 오시지 마시고요. 핵심 수사 대상 이렇게 발언을 하셨단 말이에요. 그렇다면 근거가 뭐냐는 거예요. 증거가 나왔습니까?
규명, 규명을 해야 될 지점이라는 얘기입니다.
증거가 나왔습니까? 자, 증거가 나왔습니까?
규명을 해야 될 지점이라는 말씀입니다.
아, 규명을 해야 되는데 증거 나오기 전에 규명하기도 전에 핵심 수사 대상이다 이렇게 말씀하셨군요.
이 뉴스버스의 보도의 핵심은
자, 장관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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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건을 검찰이 수사로 전환을 했습니까?
검찰은 수사로 전환하지 않았습니다.
네, 아직 감찰 중이죠, 사건은. 검찰이 수사로 전환을 하지 않았는데 법무부 장관은 국회 대정부 질문에서 윤석열 전 검찰총장은 핵심 수사 대상이다 이렇게 예단을 했습니다.
규명해야 될 지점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아직 감찰 중이죠. 자, 이 사건 수사하고 있는 곳이 공수처예요. 맞습니까?
맞습니다.
네. 법무부 장관은 공수처를 수사 지휘하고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다면은 공수처가 수사 중인 사안에 대해서 핵심 수사 대상이라고 발, 말씀을 하셨네요. 공수처로부터 그러면은 보고를 듣지 않고서는 이렇게 단정적인 발언이 안 나올 것 같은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아니, 보고도 듣지 않고 그러면은 법무부 장관이 핵심 수사 대상이라고 야당의 유력 대선 주자를 얘기했다는 겁니까?
검찰 직제인 수정관실의 개입 여부가 핵심이고 왜 수정관실이 개입을 했다면 왜 개입하게 됐는지에 대한 말씀입니다.
자, 자, 장관님, 공수처장은 법무부 장관의 부하입니까? 자, 장관님, 공수처장은 법무부 장관의 부하입니까? 작년 이맘때, 네, 말씀이 안 되다니요.
그 말씀도 안 되는 질문 하지 마십시오. 그렇게.
작년에 추미애 장관이 검찰총장은 부하라고 몇 번을 그 자리에서 얘기하셨어요.
제가 이렇게 아니라고
부하라는 말 때문에 얼마나 우리가 저기 여러 가지 질의를 했는데 말씀이 안 됐다고 그러십니까? 박범계 장관님 제 앞쪽에 앉으셨었잖아요. 그렇죠?
공수처장을 제
자, 공수처장은 법무부 장관의 부하입니까? 자, 공수처장은 법무부 장관 부하냐는 질문에 지금 답변 못하고 계세요. 그리고 해당 사안은 공수처가 수사 중인 것이죠.
공수처장은 제 지위를 받지 않습니다.
그리고 검찰은 현재 수사가 아니라 감찰 단계인데 법무부 장관은 국회 대정부 질문에서 윤석열 전 검찰총장은 핵심 수사 대상이다. 이렇게 단정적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아니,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하죠? 자, 장관님은, 장관님은 이번 사건과 관련해서 지난 구일 날 이렇게도 답변을 했습니다.
제 논리에 의하면 가능한 얘기입니다.
법률 검토를 해봤더니 윤석열 전 검찰총장은 다섯 개 이상의 죄목에 해당한다고 가정할 여지가 있다. 이거는 어떤 근거입니까?
제가 윤석열 전 검찰총장이 그 해당할 여지가 있다고 표현하지 않았고요. 이 사건의 가정적 사실관계가 전제로 해서 검토될 수 있는 범죄의 제목이 그러하다는 말씀입니다.
법률 검토를 해봤더니 다섯 개 이상 죄목에 해당한다고 가정할 여지가 있다라고 기사가 다 나왔어요. 장관님 표현대로라면 이 보도는 전부 다 그러면은 가짜 뉴스라는 거죠.
그렇게 말씀하지 마세요.
네. 자, 장관님. 장관님께서는 범죄를 예단하게 하는 그런 발언을 늘어놓고 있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위험한 것이죠. 그리고 해당 사안은 검찰의 수사도 아니고 지금 감찰 단계고 공수처가 수사 중인 사안입니다. 이건 너무 나간 거 아닌가요?
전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자, 장관님이 최근까지 계속해서 이야기한 것이 피의 사실 공표 절대 안 된다는 거였죠. 그런데 유독 이 사건에 대해서는 피의 사실 공표뿐만 아니라 범죄를 예단하고 있어요. 이거 이중적이고 선택적인 거 아닙니까?
다 가정적인 얘기입니다.
네, 뭐라고요?
그리고 가정적으로 드린 말씀이라는 얘기입니다.
아니, 장관님, 장관님, 법무부 장관이 가정적으로 드리는 말씀이다 하면서 범죄를 예단해서 막 마구 말을 해도 됩니까?
그리고 또 피의사실 공표가 절대 안 된다는 것이 아니라 수사 단계별, 그리고 방식별, 그리고 국민의 알 권리별, 이러한 여러 절차를 통해서 그것이 조화가 돼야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 장관님 금방 좋은 말씀하셨어요. 국민의 알 권리 차원에서는 그러면 장관은 범죄를 예단해도 된다는 겁니까? 그게 바로 선택적인 거예요.
가정적으로, 가정적으로 사람과 연결시켜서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범죄를 가정에서, 가정에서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까? 법무부 장관이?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세요? 장관님, 지난주 월요일 날 바로 이 자리에 무엇 때문에 긴급 현안 질의가 열렸습니까? 검찰총장 고발 사주였어요. 검찰총장이 야당을 통해서 고발을 사주했다는 의혹이라면서 어, 대단한 거라면서 더불어민주당이나 그리고 여당의 이중대까지 나서서 긴급 현안 질의를 채택을 했습니다. 밀어붙였어요. 그렇다면 검찰총장 고발 사주 의혹에 대해서 무슨 단서라도 나와야 거기에 대해서 핵심 수사 대상이라든지 그런 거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장관님, 공수처가 수사 중인 사안이에요. 그리고 검찰은 감찰 중인 사안이란 말입니다. 그런데 국민의 알 권리를 얘기하면서 어떤 범죄를 예단하는 것, 그게 온당한 태도라고 생각하십니까?
질문 끝나시면 답변할 기회를 주시면 제가 그때 소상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시민단체 고발 사흘 만에 전직 검찰총장이 입건이 됐어요. 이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공수처의 표현입니다.
이거 굉장히 이례적인 거죠?
사건 자체가, 사건 자체가 매우 이례적입니다.
전광석화식이죠? 네, 오 분만 더 주십시오. 저는 윤석열 전 검찰총장 뭐 비호하거나 저 캠프 사람도 아닙니다. 그러나 이 사건과 관련해서 가령 해당 검사라든지 국민의힘 의원이라든지 뭐 의혹을 받는 분에서 압수수색을 해서 어떤 증거가 나왔다라든지 그런 것도 아니고 시민단체 고발 사흘 만에 전직 검찰총장이 입건이 됐다고 발표를 해요. 공수처가. 법조인의 한 분으로서 또 법무부 장관으로서 이런 일 경험하신 적이 있습니까?
흔히 검찰이 쓰는 입건이라는 표현과 공수처의 입건이라는 표현이 같은지 여부를 제가 잘 정확히 모릅니다. 그러나 예, 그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파악해서 확인해서 보고해 주시겠습니까? 예, 오늘 오전 중에 확인해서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법무부 실국장들 계시죠? 자, 한 번만 다시 묻겠습니다. 윤석열 전 검찰총장 핵심 수사 대상, 이렇게 예단한 근거를 밝혀주시고요. 또 한 가지는 잠깐만요.
지금 답을 드려도 되겠습니까?
피의사실 공표라든지 범죄 예단에 대해서는 강력한 어조로 이거는 안 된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이중적이라는 비판을 듣고 있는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도 말씀 분명하게 해주십시오.
이 사건을 최초 보도했던 뉴스버스의 전체 기사, 그리고 김웅 의원의 여러 인터뷰, 그리고 윤석열 전 검찰총장의 갑작스런 인터뷰, 그리고 공익신고자라고 얘기하는 조성은 씨의 여러 인터뷰, 이런 것을 종합을 해보면 이 사건 고발 사주 의혹의 핵심이 현재 법무부 장관이 지휘하는 검찰 내, 특히 대검 내 수사정보정책관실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두 번째, 뉴스버스는 최초 보도 시부터 윤석열 검찰총장 체제 하에서의 수사정보정책관실의 문제점을 지적을 해왔습니다. 국민적 의혹도 단순히 수사정보정책관실의 관여 여부를 떠나서 야권의 유력 대선 주자였고 직전 검찰총장이었던, 과거 문무일 검찰총장 시대에 없어졌던 구습이 다시 부활한 거 아니냐라는 그러한 의혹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윤석열 전 검찰총장이 어떤 기능을, 어떠한 역할을 했는지는 규명해야 될 지점이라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네, 규명한 다음에 예, 규명한 다음에 발언하시면 좋겠고요.
피의사실 공표 부분은 그렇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바로 그런 구습이 다시 횡행했다면 그게 문재인 정부의 문제점이라고 어, 이 점을 좀
피의사실 공표 부분까지 위원장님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자, 조수진 위원님, 법무장관 말씀 듣고요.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예.
저는 의원 시절에 피의사실 공표죄가 사문화되어 있는 이유에 대해서 그것은 지킬 수 없는 죄로 만들어놨기 때문에 사문화됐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민의 알 권리 차원에서 피의사실 공표가 적정히 구현되기 위해서는 예외적으로 국민의 알 권리를 보장하는 절충적 관점이 중요하다는 차원에서 대표 발의를 한 적이 있습니다. 제가 법무부 장관에 취임한 이후로 한명숙 전 총리 사건이 다시 문제가 됐습니다. 합동감찰의 결과 소위 형사사건 공개 금지 규정이 잘 만들어지긴 했으나 현실 타당성에서 다소 미흡하고 구체성에서 다소 미흡하다는 부분을 확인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피의사실 공표와 관련해서 형사사건 공개 금지 규정을 이번에 개정을 했습니다. 그 내용은 절대적으로 피의사실 공표를 해서는 안 된다가 아니라 절차와 수단과 방법과 상당성과 국민의 알 권리와 같은 공익을 다 조화적으로 해석을 해서 피치 못할 경우에는 피의사실 공표가 가능한 범위도 열어놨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바로 그런 부분이 조국 전 장관 일가에게는 전혀 적용돼서는 안 된다는 게 바로 이 정부의 문제점이죠. 그래서 이중적이라는 겁니다. 선택적이라는 것이죠.
네, 수고하셨습니다.